야, 22층에 얘가 나오는구나. 얘도 상당히 강하죠, 이 메뚜기. 방벽, 술식하고 버프하고. 오케이. 메구미가 먼저 맞는 식으로 가야겠죠? 그렇지, 채술하고. 왜냐면 긍지를 깎으면 안 되니까. 한 번은 가능하지만 두 번은 안 되죠. 그렇지, 메구미가 먼저 맞아야지. 그렇지, 아다리가 딱 맞았죠? 이거 try를 몇 번 했습니까 혹시? 타이거님? 자, 궁극기 쓴 다음에 살아야죠. 살아서 1번 스킬을 써야 됩니다. 가자. 좋았어. 아, 여기서 궁극기를 바로 일단. 궁극기를 바로? 2주 동안 매일 했다고? <laughs> 아, 일단 6키 갔죠? 6키 감으로써 이제 체력 회복이랑 데미지가 증가했어요. 주력이랑. 자, 1번 또 그렇지. 자, 3번. 아, 3번 일단 먼저. 오케이. 3번 쓰고 나서 이제 2번 쓰시는 거네. 무조건 이제 거의 치명타로 올라가겠죠, 거의. 자, 1번 너무 좋다. 아, 설마 이제 궁극기 바로 쓰나요? 다음 턴에? 긍지 돌아오면서. 자, 궁극기 각이다. 야, 요거는 각이다. 역시. 간다.
간다, 간다. 자, 데미지 증가했어요. 자, 데미지 많이 증가했습니다. 지금 고조. 와우. 야, 미쳤다. 528만 1960 데미지. 요것도 비슷하겠죠? 513만? 513만 아니면 요거 413만이다. 깎인 채가 다르죠? 이 덱으로는 별로 안 했어요? 야, 그러면은 요 덱이 정답이었네. 어? 요 덱이 정답이었어. 여기서 고민한다. 여기서 고민한다, 지금. 고민한다. 2번, 2번. 자, 고민하다가 2번. 자, 1번 더 한번 가고, 궁극기. 오. 아, 10, 100. 아, 근데, 야, 데미지 너무 약한데, 생각보다? <laughs> 아, 100만 정도는 뜨는 줄 알았는데, 14만 뜨네, 14만. 언제 봐도 경이로워, 진짜. 오른쪽한테는 메구미 디버프 두 개가 들어왔고, 그쵸? 아, 맞네. 아까 전에 두 번 들어왔고, 왼쪽은 하나 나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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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가 술식대기 80% 감소군요, 여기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고조 퇴근하고, 자, 요 정도면은 가능성이 있죠? 야, 저 한 마리 마무리 안 됐는데? 버틸 수 있을까? 버틸 수 있을까? 아, 바로 때리네. 오케이. 아, 브레이크 상태였구나. 나이스. 자, 일단 한 마리 마무리됐죠? 그렇지. 얼마 남지 않았어. 좋아. 세 마리 다 남았죠. 좋아요. 좋아. 데미지 증가시켜주고. 좋아. 자, 메구미 궁극기 가자. 기절 가자. 기절 가자, 메구미. 그렇지. 야, 지금 턴 11밖에 안 돼, 여러분들. 턴 11밖에 안 돼. 아, 기절 안 하네요. 아, 까비. 와, 데미지 그래도 저항인데 10만씩 뜨네. 데미지가 10만씩 떠, 그래도. 와. 좋아. 호! 나이스. 와, 요렇게 깼구나, 타이거님. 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어.